와, 향 좋다.
그것도 본 거야?
응?
어?
응? 야!
하고 하나 이거 해서 오늘의 제목은 뭔데? 응? 요리 제목.
어휴, 이런 데를 다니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지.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요거, 이것이 산초예요.
산초.
네, 향도 좋고 맛있어요. 어? 산초 그 우리가 뭐 추어탕 같은 데 넣은 거, 그 잼피는 봄 일찍 하거든요.
네.
그 거의 비슷한데 그게 더 강해. 봄 일찍 꽃이 피어. 근데 산초는 이 가을에 피어, 여름에 피어갖고 팔월 달부터 피어갖고 이제 가을에 열매가 맺어요. 알맹이는 안 쓰고 열매 껍질을 써요. 이제 옛날에 이렇게 이걸 묻혀갖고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띄어갖고 이걸 찹쌀가루를 묻혀갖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딱 먹기 좋게, 모양도 좋고 먹기도 좋고.
음.
그때 가서 햇볕 좋은 데가 있어. 근데 생강나무는 거기는 없어. 여기 이, 이리 생강나무 따로 온 거예요.
아.
이게 생강나무예요. 생강나무가 여러 종류인데, 아, 저기 털 조장나무 더 파, 색, 이런 줄기가 파라면서 향이 더 강하고, 이거는 생강나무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생강나무 열매 한 맛을 보실랍니까?
아니요. <laughs>
이제 이걸 따다, 봄에는 장아찌 하거든요.
예.
그럴 때는 지금은 따다가, 야, 요, 이대로 해서 이렇게 부각을 하면 되는데, 나는 그냥 이게 잘 그 옷이 벗겨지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걸 썰어서 이쁘게 해요. 맛있게 먹기 좋게. 그래서 저 열매도 익으면 따다가 그 가루 내놓고 이렇게 뭐 생선 같은 데 넣으면 좋아요.
이게 무슨 잎이에요?
뽕잎이에요.
아,
이 꽃송이를 계속 튀겨먹으면 맛있어요. 우리 며느리가 이 튀김을 그렇게 좋아해요.
아 그래요?
한 삼십 분 이상 저는 모든 야채를 좀 담갔다 먹어야 돼요.
아, 예.
상추, 배추도 한 시간 이상은 담갔다 먹어야 돼, 씻어서.
예. 음, 예.
이렇게 해놓으면 이런 것들이 나와.
음.
요, 그죠? 음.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면 이것들이 수장 안 당하려고 다 나와요. 그러면 그때 그 다음에 이제 나와서 도망간 다음에 씻어야 되겠죠. 와, 향 좋다. 이게 다시마 우린 물이에요. 그리고 이거 풀을 써야 되거든요. 음, 그거에 문제 있었어.
됐다. 됐어.
물 좀 갖고 와야 되겠네.
물 떠올까요?
음.
튀김가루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예, 찹쌀가루 해야 돼. 마른 가루 그냥 하면 잘 안 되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센 것을 할 때는 좀 이게 되직해야 돼, 이렇게.
응. 되지켜야 돼요.
예, 주걱으로 저은 것보다는 요 거품기로 저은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래갖고 이게 가에서 끓죠. 가에, 가에서.
네.
이건 가에서 끓였을 때는 아직 가운데 이게 다 안 익었다는 뜻이에요. 모든 거는 끓일 때 가운데가 보글보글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가운데까지.
불 끄고 바로 어, 안 젓고 바로 놔두면 어떻게 될까요?
음. <laughs> 눌러붙어요.
그렇죠.
<laughs> 불 꺼도 계속 저어주세요.
어, 지금 바닥에 열로 인해서 어, 눌러 붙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저어줘야 돼.
네. 네. 음. 네?
만약에 탈, 탈 때, 뭐 하다 보면 탈 때가 있어.
음. 음.
탈 때가 있을 때는
음.
그걸 젖어도 이제 속에서 계속 타니까 그때는 물을, 찬물을 어디 다라에다 부숴놓고 딱 여기 밑에만 넣으면, 당, 냄비째 담가 놓으면 이게 덜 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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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밑에. 어. 어.
싹가를 먼저 묻혀, 옷을 입혀서 이 주거를 이렇게 이렇게, 묻, 이렇게 발라서 이대로 해서 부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펼쳐서.
이렇게 하려면 좀 복잡해요.
예.
우리가 쉽고 빠르게 누구나 모든 걸 빨리 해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네. 네.
생강나무 꽃으로 차를 해 먹는데 뭐 비염 같은 거 목감기 있는 사람들이 좋아요. 치려고 치려고 하지. 쌀풀을 생강나무 밑에다 부었어요.
액능력이 빠르십니다. 저희 소금이 데미소금이 좀 저염 소금이라, 네, 좀 일반 소금보다는 조금 더 넣어야 돼요.
예. 조금 넣어도, 조금 더 넣어도 맛있어.
간하려면.
자, 이것부터. 그러듯이 우리도 김에서 해서 뭐, 이거 김도 하고,
음. 김도 먹고 부각도 먹고.
응, 부각도 하고. 어디서 와서 이것도 했었지? 부각?
그러죠. 누가 봤어?
지금 석양은 누가 어떻게 알아? 지금 더 빼내봐야 돼.
야! 야!
아니 이거
안 돼.
이거 갖다 튀겼지 아니.
올라오지 마.
하우스 그게
또, 또 올라왔네.
또 올라와.
야! 말을 안 들어요.
걔가 말을 안 듣네.
왜? 손님 왔어?
그런가. 보기에는 이게 별로 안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이 정도.
뭐 사도 되냐고 나간더라고.
또 팔고 올게요.
어?
내가 바쁘지?
그냥 바빠요. <laughs> 장난 그래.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게.
네. 아까 그 부각이 마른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부각이? 말랐어.
불나요? <laughs> 사방 됐으려나?
아래 이게 반건조가 되면 건조기에다 말려도 돼요. 밀가루, 우리 밀가루를 넣어서 하는 거예요.
맛있어.
찌기도 하는데 지금 오늘 먹을 거죠?
금방 말라.
응.
아니,
어, 내가 할게 이제.
바로 먹자.
응, 그래.
먹으면 좋아? 그것도 넣을 거야?
응?
거기다?
응?
거기다 그것도 주려고.
어. 음, 근데 이제 그걸 하나 맛있게 이거 튀겨서 자르면 되겠다고. 저, 뼈 안 빼내도 될까? 이거 소금 찍어 먹어야 되네.
이건 완전 응용편이에요, 응용편.
응. 저 밑에 있어, 밑에. 하지 말까?
그냥 한번 찍어 놓을게요.
찍어 만나.
어, 맛있겠네요.
자, 바로 하다가 응용해서 만들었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laughs> 맛있겠죠? 음.
소금.
안 찍어도 돼요.
야, 우리 소금 찍어 먹자.
음, 맛있어요.
응, 소금 찍어.
약초가 음, 고기에 조금 느끼한 맛을 확 잡아주는 맛이에요.
음.
우리 애들이 이렇게 야채를 안 먹잖아요. 근데 이게 이런 약초를 안 먹어요. 근데 이런 걸 이렇게 해서 튀겨주면 잘 먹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해서 바로 해서 말리지 않고 바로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튀겨요. 이런 식으로 바로 튀겨서 강정을 해줘요. 소스, 곧장 소스 해갖고 잘 먹어요. 그래서 우리 손주들은 둘이 다 잘 먹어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가서 별명이 시금치래요. 야채를 잘 먹었어.
응. 시금치, 당근.
응.
하나라게 냉동하지 말고.
응. 며느리, 이건 우리가 이렇게 해서 향상해갖고 부각을 만들어갖고 우리 어떻게?
네.
그냥 심심하면 우리 잘 먹잖아.
네.
근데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부각해서 말려서 냉장이나 냉동 보관했다가 그때그때 이렇게 튀겨 먹으면 맛있어요.
말려서.
근데 사람들이 튀김, 튀김 기름을 많이 넣어서 튀긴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힘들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냥 조금 해서 그때 딱 튀겨 먹고 기름을 버리는 거예요.
음.
조금만 기름 넣어갖고.
음.
그러면은 기름이 산화도 안 되고 좋죠.
그쵸.
음. 음, 건강한 약초에다가 건강한 기름에다가.
음. 또 우리 밀가루에다가 찹쌀가루에다가 이렇게 먹는 거죠.
음. 살도.
이 그만도 살쪄. 살쪄요. 살찌죠.
그래서 점심 안 먹었어. 먹으려고.
맞아요.
점심 안 먹으면 먹을래.
이거 맛있는 거 먹으려고 또 점심 안 먹었어.
맞아요.
젓가락이나 돼지고기도 그냥 튀김 느끼한 확실히 맛.
응.